불평 불만하는 사람은 축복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축복을 못 받은 거였다는 얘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불평 불만하다가 광야에서 인생을 다 마쳐버렸습니다. 이것은 불평 불만하는 자들의 비극이에요. 난 여러분 이런 비극이 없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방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짜증을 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따지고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나 별 차이가 없다. 여호와 부르짖었더니 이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지도자는 돌림이 없는 인생들을 찾아다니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진정한 리더 지도자입니다. 공격받을 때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고 하나님께 말하세요. 이것이 지도자의 길이라는 거예요. 불평 불만의 문을 잠그고 감사의 문을 여세요. 그러면 중단된 내 노래가 시작될 것입니다. 불평 불만은 절대로 하나님이 베푼 기적을 못 보게 만들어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감사의 노래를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무 쉽게 가던 길을 포기하고 짜증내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 쉽게 하던 기도를 포기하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멈추지 말고 믿음의 경주를 달려갈 수 있길 바랍니다. 불평한다고 문제가 해결됩니까? 불평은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불평하는 자에게 사탄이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수많은 위기들이 따라옵니다. 위기 앞에서 하나님 원망하고 가던 길을 중단하면 절대로 하나님 경험할 수가 없어요. 쓴물이 나타날 때 기다리고 인내하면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고 엘림의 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마스터 플랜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그분을 신뢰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가야 됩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에게 쓴물을 만나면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3일 동안 물을 먹지 못해도 쓴물을 만나도 하나님을 위해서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였기에 늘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이 됐던 거예요. 난 여러분들 이런 은혜가 우리 안에, 여러분 안에, 여러분 가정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